지금 이거는 테스트 패치 노트는 아니고 본서버 전체에 다 패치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내용이고, 일단은 냉기독살 스킬 사운드가 수정되었습니다. 이게 가장 핵심 내용인 것 같네요. 그 다음에 거대수가 공격을 하지 않았던 현상이 수정되었고, 그 무기, 몬스터 말하는 것 같아. 몬스터 거대수. 그 다음에 몬스터와의 전투 시에 간헐적으로 출력되던 노체 오류가 수정되었습니다. 뭐 튕기는 법은 뭐 그런 비슷한 건가 봐. 그 다음에 특수문자 입력 시에 전송으로 보낼 수 없도록 수정되었고, 변신 주문서 사용 중 외형 변환 인터페이스를 열고 닫을 때 자기 자신한테는 변신된 모습이 보여지지 않았던 현상이 수정되었고, 외형 변환 인터페이스가 출력되었을 때 캐릭터가 이동을 하지 않았던 상황이 수정되었습니다. 이동을 하지 않도록 수정이 되었다. 그러니까 외형 변환 인터페이스를 오픈을 해놓은 상태면 캐릭터가 이동이 안 될 거란 얘기지. 그다음에 반복 말하기 인터페이스가 다른 인터페이스와 겹쳐지지 않도록 수정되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계획차 먼저 볼까 한번? 계획차 한번 봅시다. 계획차가 원래 스킬 사운드가 없었나? 순백님 반갑습니다. 계획차가 원래 사운드가 없었어요? 원래 이게 아니었나? 아, 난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 원래 사운드가 이게 아니었어요? 아, 원래 두두두두두두 이 소리 났다고? 맞네. 아, 원래 그 소리가 났었는데 지금 수정이 된 거지, 이거? 이게 기존의 흑룡차랑 지금 똑같은 거야, 소리가? 원래 드르르르르르 이 소리 났었는데 그 소리가 이제 없어졌다는 거죠? 아, 그러네. 아, 이제서 기억났다. 훨씬 난데, 이러니까? 그러게.
계속해서 불타오르.
이런 거 완전 개념 패치지. 안 그래도 그거 소리, 그런 소리 나면 이제 또 사람들 싫어하잖아. 정신없다 그러고. 그죠?
공격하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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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훨씬 낫구만. 아무튼 개혁자는 이게 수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수정이 된 내용이, 외형 변환 인터페이스를 오픈을 했을 때 캐릭터가 이동을 하지 않도록 수정이 됐다고 얘기를 하거든. 이게 원래 이게 이동이 됐었는데 지금 딱 멈추네. 그죠? 이거 원래 왔다 갔다 됐잖아. 오, 이거 뭐야? 이거 뭐 의미가 있는 건가? <laughs> 근데 솔직히 이거는 의미 없잖아. 뭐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게임적으로 뭐 시스템적으로 덜 튕기고 도움이 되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얼핏 봐서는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 오픈하니까 안 움직여요. 아무튼 요런 내용들이 패치가 됐다고 합니다. 패치.
Kiss for you.